뻥니가 이런 데를 다 오고 입맛이 변했나? 아니면 뭐 이분이 사주시는 건가?
대표님, 아, 어쩐 일이십니까?
고깃집이었어요. 그 불판 위에서 고기가 막 지글지글 익고 있었고 동창들 웃음소리 막 시끌벅적했죠. 근데 그 사이로 유독 좀 날카로운 목소리가 딱 들리는 거예요. 현진이었어요. 현진 목소리 연기 거만하게 "어머, 영미 데리러 왔나 봐. 어휴, 영미는 이런 데서 밥 잘 안 먹는데 입맛이 변했나? 아니면 뭐 이분이 사주시는 건가?" 제 남편을 진짜 위아래로 쫙 훑어보면서 말을 던지는데 그 눈빛 있잖아요. 딱 영미 데리러 온 초라한 남자. 뭐 이 정도로 여기는 그런 경멸이 아주 가득했어요, 저는. 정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죠. 근데 바로 그때였어요. 현진이 남편 그 전무랑 제 친구 진경이 남편 김 부장이 갑자기 진짜 동시에 펄떡 일어나더니 90도로 허리를 숙이는 거예요. 와, 순간 테이블 위에 모든 소리가 딱 멈췄어요.
전무 김 부장 목소리, 다급하고 놀란 목소리. 대표님, 아, 어쩐 일이십니까? 대표님, 인사드립니다.
네, 대표님이요? 현진이가 비웃던 얼굴이요. 그대로 그냥 얼어붙어 버렸어요. 제 남편은 그런 현진이를 쓱 지나쳐서 제 옆에 딱 섰어요. 그리고 제 어깨를 이렇게 감싸면서 나지막에 묻더라고요.
아까 밖에서부터 듣고 있었어요. 영미 씨 괜찮아요?
정말 그 순간 모든 게 멈춘 것 같았어요. 아, 힘의 축이 바뀌는 소리라는 게 때로는 이렇게 얼어붙은 침묵으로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네, 오늘 전해드릴 사연 정말 반전의 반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한 여성의 20년 세월이 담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게 20년 만에 동창회 날이었어요. 비가 오는 오후였는데 택시를 타고 가는데 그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이 왜 그렇게 초라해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약속 장소는 강남에 있는 호텔 뷔페였고요. 근데 딱 도착하자마자 느꼈죠. 아, 이거는 반가움보다는 뭐랄까, 비교의 전시장이구나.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 제 친구 현진이는 루이비통 가방을 테이블 위에 아주 보란 듯이 딱 올려놓고 있더라고요. 금융회사 전무라는 남편 자랑도 뭐 빼놓지 않았고요. 저를 보자마자 약간 비웃듯이 말하는 거예요. 현진 목소리 연기, 비웃듯이.
어머, 영미야, 너 여전하다. 아이고, 순수한 건 좋은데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 안 굴러가. 알지?
주변에서 막 어색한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제 오랜 친구 진경이도 마지못해 따라 웃고 있더라고요. 눈빛은 분명 미안해하고 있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그때 정말 제 자존심이 얼음 깨지듯이 와장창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현진이는 뭐 테이블의 주인공이었죠. 누가 얼마를 벌고 어디 살고 무슨 차 타는지 아주 속속들이 물어보면서 사람들을 막 평가했어요. 저한테는 또 이렇게 묻더라고요. 현진 목소리 연기, 웃음 섞인.
너 아직도 월세 살아?
어머, 너 결혼식도 안 했다며? 정말 그 웃음 속에는요, 나는 너보다 위야 하는 그런 노골적인 우월감이 아주 뚝뚝 묻어났습니다. 옆에서 진경이가 야, 너 너무한다 이렇게 작게 말하긴 했는데 현진이는 뭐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분위기를 주도했죠. 결국 저는 음식 맛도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무거운 발걸음으로 식당을 나왔어요.
하...
세상은 참 착한 사람 편이 아니라 잘 사는 사람 편이구나. 그걸 그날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돌아오는 길은 진경이가 차로 데려다 줬어요. 창밖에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고요. 진경이가 좀 피곤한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진경 목소리 연기, 피곤한 듯. 현진은 원래 저런 애잖아. 너무 신경 쓰지 마, 영미야. 근데 그 말 속에 뭔가 나도 좀 힘들어 이런 뜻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래서 조용히 물었죠. 영미 목소리 연기, 조용히. 근데 진경아, 넌 왜 같이 웃었어? 그 순간 차 안의 공기가 확 무겁게 가라앉는 거예요. 진경이는 한참 동안 말없이 그냥 운전대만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좀 망설이면서 대답하더라고요. 진경 목소리 연기, 망설이며. 그냥 좀 어색해서 어색했어. 그날의 그 침묵. 어쩌면 그 침묵이 우리 사이를 조금씩, 아주 조금씩 멀어지게 만든 시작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며칠 뒤 새벽이었어요. 제 삶을 그냥 통째로 흔들어버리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배달 일을 하던 남편 민호 씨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어요. 응급실 바닥에 그냥 주저앉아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모습으로 제 앞에 누워 있었죠. 장례식장에 찾아온 현진이는요, 조의금 봉투를 거의 뭐 던지듯이 내밀면서 무심하게 말했어요. 현진 목소리 연기, 무심하게. 뭐, 운명이지. 너무 슬퍼하지 마. 위로한다고 제 손을 이렇게 잡아주는데 진경이 손길마저도 그날은 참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제 시간은 그날부로 그냥 완전히 멈춰버린 것 같았어요. 몇 달 후에 남편이랑 살던 전셋집을 정리하고 보증금도 일부 떼이고 아주 허름한 원룸으로 이사를 갔어요. 당장 먹고 살아야 하니까 식당 주방 보조일을 시작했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정말 고된 노동이었어요. 손끝은 늘 갈라져서 피가 맺히고 그 힘든 시간 속에서 유일한 위안이라고는 고된 하루 끝에 제가 직접 만든 그 밥 한 끼, 그거였어요. 가끔 진경이가 찾아와서 좀 안쓰럽다는 듯이 말했죠.
이야,
넌 진짜 강하다, 영미야. 나라면 벌써 무너졌을 거야. 근데요, 바로 그 전날 밤이었어요. 제가 진경이 SNS를 봤는데 현진이랑 같이 아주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현진이랑 데이트 이런 글이랑 같이요. 딱 봐도 현진이가 선물한 것 같은 스카프가 진경이 목에 둘러져 있었어요. 저는 애써 좀 담담하게 물어봤죠.
진경아, 어제 네 SNS 봤어. 현진이랑 찍은 사진 예쁘더라. 아, 그리고 현진이가 사준 그 스카프 너한테 잘 어울리더라.
제 말에 진경이 얼굴이 순간 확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황급히 자리를 뜨면서 힘내 이러고 갔는데 아, 그 말이 그 어느 때보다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동창회 단체 채팅방 알림이 울리더라고요. 보니까 현진이 메시지였어요.
영미, 아직도 그 식당 다녀? 아이고, 손 아프겠다. 어떡해.
진경이가 바로 답장을 보냈더라고요.
야, 그만 좀 해라.
그랬더니 현진이가 또 비웃듯이 메시지를 보냈어요.
왜? 너도 예전엔 내 팬이었잖아. 안 그래?
진경이는 더 이상 답을 안 했고 저는 그냥 조용히 휴대폰 전원을 꺼버렸어요. 세상이랑 이렇게 연결을 끊는 게 처음으로 좀 평화롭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식당 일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는데요. 늘 조용히 식사만 하고 가시던 좀 말수가 적은 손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날따라 다른 테이블 손님이 술에 잔뜩 취해서 소란을 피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급기야는 소주병을 바닥에 깨뜨리고 저한테 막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죠. 제가 막 죄송하다고 하면서 깨진 유리 조각을 치우고 있는데 그 진상 손님이 갑자기 제 얼굴 쪽으로 손을 확 치켜대는 거예요. 아, 근데 바로 그때 그 조용하시던 손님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그 진상 손님 손목을 탁 낚아채면서 막아섰어요.
사과부터 하시죠. 그리고 이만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진상 손님은 막 씩씩거리면서 밖으로 나갔고 식당 안엔 다시 조용해졌죠. 계산대 앞에서 그 낯선 손님이 저한테 미소를 보이면서 말했어요.
저 식사비 말고요. 혹시 시간에 한 번만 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죠.
죄송하지만 저는 손님과 사적으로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까는 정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딱 10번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때도 싫다고 하시면 그땐 정말 완전히 포기하겠습니다.
그는 정말 예고한 대로요. 매일 식당에 와서 저한테 똑같은 질문을 딱 10번 던졌어요. 늘 같은 말투로요. 9번을 제가 거절하고 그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정말 싫다면 그게 답이겠죠. 그런데 혹시 거절하시는 이유가 두려워서 그러시는 거라면 제가 조금 더 기다릴 수는 있습니다.
그의 그 진심이 느껴졌던 걸까요? 10번째 되는 날 제가 말했어요.
그럼 밥부터 먹죠. 밥은 사람을 이어주니까요.
그렇게 우리는 같이 밥을 먹고 빵을 나누고 비 오는 날에는 우산을 함께 썼습니다. 그는 제 과거를 캐묻지 않았고 저도 뭐 굳이 모든 것을 숨기려 하진 않았어요. 그는 문자 메시지 대신에요. 손글씨로 쓴 엽서를 제게 보내곤 했어요.
내가 먼저 기다릴게요. 당신의 속도를 존중할게요. 내일도 밥 같이 먹어요.
그렇게 반년 정도가 흘렀고 어느 날 그가 혼인신고서를 내밀었어요. 결혼식은 나중에 해요, 우리. 지금은 우리가 서로에게 책임질 말을 먼저 건네주면 어떨까요?
제가 친구들한테 이 사실을 알리는 게 좀 두렵다고 털어놓으니까 그가 제 손을 아주 따뜻하게 감싸면서 말했죠.
괜찮아요, 영미 씨. 우리가 그냥 우리로 살면 돼요. 다른 사람 시선 같은 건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우리의 결혼은 그렇게 아주 조용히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반지는 얇았지만 그 안에 담긴 서로를 향한 약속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어요. 저는 멈췄던 시간 속에서 다시 아주 천천히 앞으로 걸어나갈 용기를 얻게 된 거죠. 남편 제안으로 처음으로 그 호캉스라는 걸 가게 됐어요. 비싼 호텔이 너무 낯설고 좀 어색했는데 남편이 워낙 세심하게 배려해줘서 편안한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회의에 가는 남편을 배웅하고 제가 잠시 복도를 나섰는데 어디서 많이 맡아본 아주 익숙한 향수 냄새가 코를 훅 찌르는 거예요. 고개를 딱 돌리니까 현진이랑 눈이 마주쳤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그녀 뒤에 정장 차림의 진경이 남편이 서 있는 거예요. 당황한 현진이가 저한테 막 다급하게 다가와서 속삭였죠. 현진 목소리 연기에 속삭이며 다급하게. 야, 영미야, 너 오늘 여기서 본 거 동창들한테 절대 말하면 안 돼. 알았지? 나 체면이 있잖아, 체면이. 저는 그냥 좀 무심하게 대답했어요.
나는 네 일에 별로 관심 없어. 네가 내 삶을 함부로 막 줄 세우고 다닐 때도 나는 네 삶 같은 건 세어본 적 없거든.
그러자 현진이가 좀 날카롭게 쏘아붙이더라고요.
근데 너 돈은 어디서 났니? 이런 호텔이 무슨 아무나 오는 데는 아니잖아.
저는 그냥 희미하게 웃으면서 답했죠.
글쎄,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나도 뭐 아무나에서 벗어났나 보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 동창회 단체 채팅방을 확인해봤어요. 현진이는 방금 전까지 진경이 남편이랑 같이 있었으면서도 자기 남편, 그 전무랑 예전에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남편이랑 브런치 중 구임, 뭐 이런 거짓말을 아주 태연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참.
아, 과거라는 건 늘 그렇게 예고 없이 뒤통수를 치고 때로는 이렇게 눈앞에서 버젓이 거짓말을 하기도 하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다음 동창회는 동네 고깃집에서 열렸어요. 진경이는 여전히 현진이 눈치를 살폈고 현진이는 뭐 어김없이 제 옷차림이랑 가방을 쫙 훑어보면서 비아냥거리기 시작했죠. 현진 목소리 연기 조롱하며 어머 영미야, 옷이 좀 나아졌네. 근데 그 가방은 뭐야? 시장 바구니니? 어휴, 40 넘어서 명품백 하나 없는 건 좀 그렇지 않니? 너무 예의 없어 보이잖아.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어요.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죠.
영미 목소리 연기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응, 나 명품백 없어. 근데 내 삶은 흉내품은 아니야. 진경이가 어색하게 웃으면서 분위기를 좀 바꾸려고 했지만 현진이는 멈추질 않더라고요. 현진 목소리 연기 비웃으며 아이고, 얘 또 왜 이래. 웃자고 하는 말인데 뭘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노인은 왜 맨날 그래. 어휴, 가난한 사람들은 유머 감각도 없나 봐. 정말. 제 속에서 오랫동안 그냥 묻어두었던 그 차가운 얼음덩어리가 다시 스르륵 굴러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고기가 맛있게 익어갈 무렵이었어요. 현진이가 갑자기 스피커폰을 딱 켜더니 자기 남편 전무한테 전화를 거는 거예요. 데리러 와달라는 전화였죠. 그러면서 굳이 진경이 남편인 김 부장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같이 오라고 강조하더라고요. 아, 남편 직위를 빌려서 저 포함해서 친구들 앞에서 과시하고 은근히 압박하려는 의도가 너무 뻔히 보였어요. 잠시 후 식당 문이 열리고 현진의 남편인 전무랑 진경의 남편인 김 부장이 들어섰습니다. 저는 호텔 복도에서 봤던 진경의 남편 얼굴을 바로 알아봤죠.
여보, 많이 마셨어? 괜찮아? 어이구, 다들 즐겁게들 식사하고 계시네요.
현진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과장되게 웃으면서 말했어요. 현진 목소리 일부러 크게 웃으며 아이고, 전무님 오셨어요. 여기 제 동창들이에요. 인사들 하세요. 특히 영미. 아, 영미 오늘따라 참 수소하죠? 그죠? 바로 그때였어요. 식당 문이 다시 한번 스르륵 열리고 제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현진이는 제 남편을 발견하자마자 위아래로 쫙 훑어보면서 아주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죠. 현진 목소리 거만하게. 어머, 영미 데리러 왔나 봐. 영미는 이런 데서 밥 잘 안 먹는데 입맛이 변했나? 아니면 뭐 이분이 사주시는 건가? 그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현진의 남편인 전무와 진경의 남편인 김 부장이 동시에 벌떡 일어나더니 90도로 허리를 숙인 겁니다.
대표님, 아, 어쩐 일이십니까? 대표님 인사드립니다.
현진의 그 웃음이요. 얼굴에 그대로 얼어붙었어요. 정적 속에서 제 남편은 제 옆으로 다가와서 제 어깨를 이렇게 감싸 안으면서 조용히 물었죠.
아까 밖에서부터 듣고 있었어요. 영미 씨 괜찮아요?
테이블 위의 공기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힘의 축이 이동하는 아주 조용하지만 정말 강렬한 순간이었어요. 저는 현진을 식당 밖 복도로 불러냈어요. 약간 싸늘한 담배 냄새가 배어있는 그곳에서 저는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영미 목소리 연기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그날 호텔 복도에서 널 봤어. 네 곁에 있던 사람, 네 남편 아니었잖아. 진경이 남편이었지. 나 똑똑히 봤어. 현진이 얼굴이 정말 하얗게 질리더라고요.
현진 목소리 연기 당황하며. 무슨 소리야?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
영미 목소리 연기 흔들림 없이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다 나도. 근데 아니잖아.
지금 여기서 끝내. 네 입으로 직접 말해. 네가 안 하면 내가 말할게. 현진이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고개를 푹 떨군 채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어렵게 입을 열었죠.
미안해, 진경아. 내가 잠깐 너희 집에 네 남편이랑 잠깐 있었어.
식당 안에 모든 소리가 다시 한번 멎었습니다. 진경이의 눈빛은 순식간에 텅 비었고 이내 배신감과 분노로 막 차올랐어요. 그녀는 앞에 놓인 맥주잔을 테이블에 쾅 하고 내리쳤고 맥주가 쏟아졌습니다.
너는 내 옆에서 내 힘든 이야기 다 들어주는 척하면서 그렇게 내 등에 칼을 꽂았구나. 내 삶을 짓밟았어, 네가.
현진의 남편인 전무는 아주 싸늘한 눈빛으로 진경의 남편인 김 부장을 노려보면서 말했습니다.
전무님, 내일 아침 회사에서 보지. 그 전에 내 집에는 들어올 생각하지 마.
죄송합니다, 전무님. 정말 죄송합니다. 그날 밤의 뒤처리는 누구에게도 깔끔하지 못했죠. 식당을 뛰쳐나간 진경이를 제가 따라가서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조심스럽게. 진경아, 혹시 네 마음 괜찮아질 때까지 우리 집에 와 있을래? 진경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더라고요. 떨리는 목소리로. 아니, 괜찮아. 나 오늘은 그냥 혼자 있어야 할 것 같아. 영미야, 정말 미안해. 나는 늘 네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까 사실은 늘 내 편이었어. 내가 이기적이었어. 사람은 자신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가장 맨 나중에야 깨닫게 되는 걸까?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무거운 마음으로 새벽을 맞았습니다. 며칠 뒤에 현진이가 남편이랑 이혼 소송 중이고 자취를 감췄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 진경이는 묵묵히 집을 정리하고 친정으로 들어갔고요. 그녀는 울지 않았어요. 대신 하루 종일 그냥 하염없이 걷고 또 걸었죠. 저는 말없이 그 곁을 그냥 같이 걸었습니다. 해질녘쯤 진경이가 입을 열었어요. 해질녘쯤. 내가 정말 바보였어. 나는 상처 입은 내 친구보다 내가 초대받을 그 자리의 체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야. 저는 진경이 어깨를 가만히 다독이면서 말했죠. 괜찮아. 우리는 누구나 다 그렇게 살아본 적이 있을 거야. 그래서 때로는 서로에게 미안해지고 또 그래서 우리가 다시 배우는 거겠지. 그때 문득 남편이 엽서에 써주었던 글귀가 떠올랐어요. 당신의 속도를 존중할게. 저는 이제 제 속도를 조금 앞당겨서 상처 입은 친구의 곁을 지켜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한 두 달쯤 지났을까요? 길을 걷다가 우연히 길가에 멍하니 앉아있는 현진이를 발견했어요. 눈가에는 시퍼런 멍자국이 선명했고 머리는 막 헝클어져 있었죠. 정말 몰라보게 초라해진 모습이었어요. 그녀는 저를 보자마자 아주 절박하게 매달렸습니다.
영미야, 제발 나 좀 살려줘. 응? 제발. 가까운 카페로 데려가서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혼 소송은 아주 불리하게 진행 중이었고 숨겨왔던 도박빚 문제까지 터졌고 남편의 폭력에도 시달렸다고 했어요. 정말 갈 곳도 기댈 곳도 없는 그런 처지였죠. 저는 조용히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 상황을 설명하고 법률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남편은 아주 흔쾌히 답하더라고요.
두 번째 남편 목소리 연기, 흔쾌히. 아, 그럼요. 알겠어요. 당신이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이면 나도 당연히 도와야 할 사람이죠. 너무 걱정 말아요. 바로 연결해드릴게요.
현진이는 남편 회사 법률팀의 도움으로 다행히 법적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에게 일자리를 제안했죠. 영미 목소리 연기. 우리 집 와서 일 좀 도와줄래? 월급은 제대로 쳐줄게. 대신 약속 하나만 하자. 네가 예전에 나한테 했던 그런 말들 있잖아. 나한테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그거 하나만 약속해줘. 현진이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네, 사모님. 꼭 약속할게요.
사모님이라는 그 호칭. 그 낯선 단어에 좀 묘한 울림이 느껴졌어요. 어쩌면 이건 복수의 끝에서 오는 어떤 달콤함일까? 아니면 오래된 상처가 비로소 아물기 시작하는 소리일까? 현진이는 저희 집에서 정말 묵묵히 일을 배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에요. 지쳐 보이는 제 어깨를 주무르면서 말하더라고요.
사모님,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드셨죠?
저는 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응, 나는 오래 힘들었지. 그런데 이제는 뭐 전보다는 덜 힘들어. 어쩌면 복수의 끝에는 늘 허기가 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사람은 결국 서로에게 기대고 서로를 돕게 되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시간이 흘러서 봄이 왔습니다. 진경이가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현관에서 일하고 있는 현진이를 보고 잠시 망설이는 듯 했지만 이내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현진이가 먼저 다가가서 고개를 숙여 사과했어요. 진경이는 현진이를 똑바로 바라보면서 말했죠.
나는 네가 나한테 한 짓 평생 잊지 않을 거야. 용서. 아직은 못해. 대신 네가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내가 평생 옆에서 지켜볼 거야.
그날 저녁 저희 집 부엌에는 세 여자의 숟가락 부딪는 소리가 조용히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가르는 건 뭐 명품 가방이나 사회적 지위 같은 게 아니라 어쩌면 절망의 순간에도 끝까지 서로에게 내밀어주는 그 마음 한 자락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현진이가 제게 작은 손가방 하나를 좀 쑥스럽게 내밀었습니다. 직접 뜨개질로 만든 것이었죠. 현진 목소리 연기, 쑥스러워하며 사모님, 아니 영미야, 이거 어깨 주무르는 대신 한번 만들어봤어. 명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오래 걸렸어. 받아줘. 투박했지만 그 안에서 따뜻함이 느껴지는 아주 가벼운 가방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값비싼 손잡이로 제 가치를 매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결혼 첫 해의 봄을 기념하는 작은 케이크에 촛불을 불면서 마음속으로 조용히 속삭였어요. 그래, 이제 정말 명품보다 오래가는 마음으로 살아가자. 네, 오늘 사연 정말 파란만장했죠? 이 이야기의 주인공 영미 씨는 명품 가방이나 뭐 사회적 지위 같은 그런 외적인 것들이 아니라 정말 혹독한 시련 속에서도 결코 잃지 않았던 자신만의 그 단단함, 그리고 자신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마저 결국에는 끌어안는 그 용서를 통해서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냈습니다. 결국 우리 곁에 영원히 남는 것은 화려한 물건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 바로 그 명품보다 오래가는 마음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따뜻하고 단단한 마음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옥상에 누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의 특별한 사연이라 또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설명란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세요. 저희 채널에서 아주 소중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